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디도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니라 하니. 아멘. 십이 절에 보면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들 수준이고 게으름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크레타 섬이 얼마나 거친 곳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초신자 디도를 보내어 순종하며 변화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복음의 불모지에서 어떻게 사역합니까? 나의 특심으로 열심으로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존재를 통해 사역하는 것입니다. 일이라 그러면 내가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사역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러면 사역은 일을 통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예배자의 존재를 통해서 하는 것입니다. 존재를 통해 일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디도에게 그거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아무것도 일 안 하는 것 같처럼 보여도 존재로 일하는 것입니다. 왜 그럽니까? 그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예수님이 일하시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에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죽으면 죽을수록 더 강해지는 것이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누가 일을 합니까? 그리스도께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이유 달지 않고 순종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인간의 재능과 힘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고 예수로 사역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불가능이 가능이 되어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